미친농부 흙 속에 꿈을 심는다. 햇살과 바람 속에서.
김PD, 색감 어때요?
어우, 좋네요.
너무 비쌀 것 같죠?
아니요, 쌀 것 같아요.
<laughs> 민호하이! 안녕하세요. 미친농부 융맴
김PD입니다.
네, 제가 영상 도입부부터 여러분들에게 화끈하게 오늘 아이들 보여드리고 시작합니다. 정말 이 예쁜 아이들이 오늘 너무나도 착한 가격에 소개해 드릴 거거든요. 바로 미친농부가 오늘 이 자리에 있게 해준 그 유명한 특집이 있습니다. 다이소 특집이라고 제가 작년에 눈코 뜰 새 없이 바빴던 그 특집이 있는데 김PD와 상의 끝에 준비해봤습니다. 너무나도 예쁜 아이들을 다이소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가격들로 준비를 한 거죠. 김PD 준비됐나요?
아, 포장이 힘들 것 같아요, 나.
네, 포장 상당히 힘들 거고요. 이랬는데 주문 안 들어오면 어떡하죠? <laughs> 네, 여러분들 제가 너무나도 착한 가격에 여러분들 데려가실 수 있게 종류도 다양하게 예쁜 색감 끝까지 들어와 있는 아이들로 엄선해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고민도 하지 마시고 예쁜 아이들 줍줍하러 가보실까요? 이벤트 참여는 구독 누른 다음에 이벤트 참여합니다 라는 댓글만 달아주시면 이벤트 참여가 되는 겁니다. 와, 흙이 명품인가 봐요. 뿌리 내림이 엄청납니다. 다육이 오래 키웠어도 이런 흙은 처음인데요. 다음에 또 쓰고 구입할게요. 마음에 드셔서 다행이네요. 언제든 또 찾아주세요.
이게 미친농부 프리미엄 배양토다.
불카누스입니다. 불카누스를 다이소 특집에서 볼 수 있다니 너무 좋지 않나요? 이렇게 예쁘게 물들고 잎장이 환상적인 정말 예쁜 잎장 가지고 있죠. 이런 아이를 다이소 특집에서 착한 가격에 만나실 수 있다니 저도 즐겁고요. 여러분들도 이 아이를 착한 가격에 데려가실 수 있으니 좋으실 거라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정말 예쁘게 얼굴 또렷한 아이들 준비했으니까 가격 착하고 너무 예쁜 이 불카누스 아이들 하나씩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수형 사이즈가 7cm 내외인 불카누스입니다. 비바칠레 자연군생입니다. 제가 요 목도리 수형의 자연군생의 아이들을 이렇게 착한 가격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빨갛게 물 잘 들어와 있고요. 요 아이들 지금 사이즈는 작지만 큰 화분에 심어 주신다면은 더 큰 사이즈로 요 아이들 자연군생이 잘 만들어지는 그런 아이들이죠. 지금 색감 너무 좋고 지금 상태도 너무 좋은 아이들 착한 가격에 꼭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7.5cm 분에 심어진 비바칠레 자연군생입니다.
반짝반짝 금기가 보이는 스타보스입니다. 이렇게 잎장에 반짝반짝한 금기가 있기 때문에 스타보스란 이름이 붙지 않았을까요? 이 아이는 잎장 정말 정갈하게 예쁘게 빨간 손톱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붉게 물도 들어오고 있어서 얼굴 하나로만 놓고 봤을 때는 정말 예쁜 아이입니다. 이렇게 로젯이 반듯하고 깔끔하게 만들어진 얼굴들 정말 착한 가격 2,000원에 요 스타보스 아이들 하나씩 꼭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7.5cm 분에 심어진 스타보스입니다. 베사메 무초입니다. 베사메 무초를 다이소 특집에서 보다니 정말 좋지 않나요? 요 아이들 이렇게 꼬여 있으면서 분지를 해가면서 예쁜 색감으로 또 빨갛게 물도 들고요. 이렇게 풀리면은 이런 느낌을 보여주는 아이죠. 이렇게 얼굴들 더 만들어낼 거고요. 요 아이들 제가 정말 착한 가격에 준비했습니다. 베사메 무초를 이런 가격으로 데려갈 수 있다면 뭐 고민도 하지 말고 가져가야 하지 않을까요? 이렇게 빨갛게 물 잘 들어있는 베사메 무초 아이들 하나씩 꼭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10cm 분에 심어져 있는 베사메 무초입니다. 캐서린입니다. 이 아이 잎장 끝에 빨갛게 물 들어온 거 보세요. 마치 형광등으로, 빨간 형광등으로 불 켜놓은 것 같죠. 정말 예쁜 색감으로 이렇게 잎장 끝에만 이렇게 물이 들어와 있는 게 너무 매력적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촘촘하게 쌓여있는 잎장들 참 멋지죠. 이름도 캐서린이란 이름을 가지고 있어서 사랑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요 캐서린 아이들 제가 얼굴이 정말 예쁜 아이들이니 하나씩 꼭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7.5cm 분에 가득 채워져 있는 캐서린입니다. 아르케인입니다. 아르케인 색감 너무 예쁘죠? 요 잎장 끝에 빨갛게 올라온 물 보세요. 촘촘하게 정말 반듯하게 이렇게 쌓여져 있는 잎장에 모든 잎장 끝에 이렇게 붉게 물이 들어와 있는데 그 색감이 과히 환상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너무 예쁜 색감을 만들고 있고요. 이 아이는 얼굴도 정말 예쁜 아이들이라 2,000원에 이 아이 데려갈 수 있다니 정말 환상적이지 않나요? 제가 진짜 착한 가격으로 준비한 아이들이니 하나씩 꼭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수형 사이즈가 8cm가 넘어가는 아르케인입니다. 소인제금 소품입니다. 소인제금 제가 중품, 대품도 한번 소개해드렸던 것 같은데 이렇게 미니미한 사이즈 아이들 준비를 해봤어요. 다이소 특집이니만큼 이렇게 작은 아이들 콩분에 심어놔도 너무 예쁠 것 같지 않나요?
지금 제가 5.5cm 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인데 이 아이들 금기가 가득 들어가 있는 아이들이라 색감도 너무 좋고요. 요 사이즈 앙증맞고 귀여운 아이들이라 콩분에 심었을 때 정말 예쁜 아이가 아닐까 싶네요. 이 아이들 지금 제가 색감 잘 들어와 있는 아이들로 준비를 했으니 하나씩 꼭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6cm 분에 심어져 있는 소인제금입니다. 해돋이입니다. 해돋이 제가 색감 오늘 정말 끝장나는 아이들로 준비를 했습니다. 사실 해돋이는 정말 고급 품종이고요. 제가 요 아이들은 군생도 많이 소개해드리고 철화도 소개해드렸는데 이렇게 외두 하나가 너무 예쁜 색감을 내고 있길래 소개해드립니다. 요 아이는 제가 한동안 묵히면서 제가 직접 물을 들인 아이들이고요. 요 아이도 미친농부 배양토에 다 분갈이까지 해둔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 아이들 데려가셔서 예쁜 색감 그냥 감상만 하셔도 됩니다. 이 색감 정말 끝내주죠. 너무 예쁜 색감입니다. 여러분들 고민도 하지 마시고 요 해돋이 아이들 하나씩 꼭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7.5cm 분에 심어진 해돋이입니다. 콜로라빈입니다. 콜로라빈의 매력은 이렇게 분홍 빛감을 띠고 있는데 분기도 살짝이 내려앉아 있고, 그리고 잎장 끝에는 또 빨갛게 피멍 들듯이 물이 들고 또 형광빛 그런 녹색 빛감이 감돌고 있어서 다양한 색감을 내주고 있는 게 이 콜로라빈의 매력이죠. 이렇게 멋진 색감을 내고 있는 이 분기 뽀얀 아이가 정말 가격도 착하고 여러분들은 정말 행복하게 이 아이들을 데려가시기만 해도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은 또 이렇게 손톱이 정말 예쁘게 정갈하게 만들어져 있죠. 말이 필요 없이 너무 예쁜 아이들입니다. 하나씩 꼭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7.5cm 분에 심어진 콜로라빈입니다. 셀레스테입니다. 셀레스테, 요 아이들도 분기가 뽀얗게 내려앉는 아이들이죠. 이렇게 잎장 끝에 이 아이들은 연한 핑크빛으로 물이 듭니다. 셀레스테는 대놓고 빨갛게 물이 들지 않고 이렇게 은은하게 이렇게 물이 들어가는데 이 잎장 끝에 흩뿌려지듯이 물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정말 예쁜 색감으로 물들어가는 고급 품종의 아이고요. 셀레스테는 이렇게 쌩얼이 꽃처럼 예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외두에 이 아이들을 데려가서 화분에 심어 주신다면은 또 그 화분이랑도 찰떡 같은 그런 아이가 되겠죠. 이렇게 집에서 베란다에서 키우기 좋은 사이즈의 아이들 예쁜 색감 데려가셔서 여러분들은 또 감상만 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7.5cm 분에 심어진 셀레스테입니다.
아방가르드입니다. 아방가르드 요 아이들 방울방울 정말 탱글한 잎장 한번 보세요. 그리고 붉게 물들어와 있는 이 색감도 너무 예쁘고요. 귀여운 얼굴을 가진 이 아방가르드, 제가 두수가 2두 3두 만들어내는 그런 아이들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연군생이 잘 되는 아이라 이미 자연군생이 만들어지고 있죠. 요 아이들은 여러분들이 데려가셔서 또 큰 분에 심어주신다면 더 큰 사이즈 만드실 수도 있고요. 이렇게 굳혀도 정말 예쁜 색감 물들면서 또 굳혀지는 아이거든요. 너무 귀여운 아이들이라 또 화분에 심었을 때 그 매력도 돋보이는 아이들이니 요 아이들, 귀여운 아이들 착한 가격으로 데려가셔서 예쁘게 또 한번 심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7.5cm 분에 심어진 아방가르드입니다. 로사로아입니다. 로사로아는 이 잎장 생김새를 봐야 되는데 보통의 다육이들과는 생장점에서 잎장 만들어가는 모습 자체가 또 다르죠. 이 매력을 보셔야 되는데 항상 동그랗게 정갈하게 잎장을 만들어가는 보통의 다육이들과는 다르게 이렇게 길쭉하게 정말 예쁜 모습으로 생장점에서 잎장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로사로아의 매력이고요. 그래서 이 아이들은 잎장이 많이 쌓여지기 시작하면은 정말 예쁜 모습 볼 수 있습니다. 벌써 이 꽃과 같은 그런 느낌 보이시죠? 그리고 붉게 물이 잘 들어와 있어서 이 아이들은 여러분들 화분에 심어 놓으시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로사로아 고급 품종이지만 제가 정말 착한 가격으로 준비했습니다. 하나씩 꼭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7.5cm 분에 심어진 로사로아입니다. 수에노입니다. 스페인어로 꿈이란 뜻을 가지고 있는 이 수에노는 정말 꿈같이 빨간 색감 가지고 있습니다. 이 색감 어떡할 건가요? 정말 예쁘죠? 빨간색 중에서도 정말 쨍한 빨간색을 가지고 있어서 너무 환상적인 그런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 제가 물 잘 들어와 있는 아이들로 준비를 했으니까 여러분들은 색감 바로 그냥 감상만 하셔도 되고요. 너무 예쁜 색감이니 여러분들은 고민도 하지 마시고 이 아이들 데려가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색감이 끝내주는 꿈같은 수에노입니다. 수형 사이즈가 7.5cm 분에 심어진 수에노입니다. 블랙베어입니다. 블랙베어는 이렇게 생장점에서 젤리처럼 진한 보랏빛을 내는 게 매력인 아이죠. 요 색감이 너무나도 진하고 매력적이라 참 반하지 않을 수가 없네요. 요 젤리처럼 생장점에서 잎장 쌓아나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또 예쁜 손톱을 또 가지고 있어서 블랙베어의 멋진 매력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색감 끝내주는 블랙베어 아이들 준비를 했고요. 이 아이들 가격 정말 착하게 준비한 아이들이니 하나씩 꼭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수형 사이즈가 10cm 분에 심어진 블랙베어입니다.
방울복랑금입니다. 언제나 베스트셀러인 방울복랑금이죠. 제가 중품 사이즈의 아이들도 한번 소개해드렸던 것 같은데 그 아이들은 이제 사실 구하기도 힘들고요. 제가 어렵게 또 이렇게 사이즈 만들어가는 아이들 준비를 해봤습니다. 뭐 항상 인기가 많은 아이들이라 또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또 찾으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고요. 지금 이 아이들은 제가 입장 상태 건강하고 지금 잘 뿌리를 내린 그런 아이들로 준비를 했으니 방울복랑금 항상 실패하셨던 분들 또 얼른 데려가셔서 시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수형 사이즈가 7.5cm 분에 심어진 방울복랑금입니다. 라즈아가 금입니다. 라즈아가 금, 요 아이도 색감이 참 예쁘죠. 이 형광빛을 내는 연두빛 색감을 기본 베이스로 이 금기가 삼방금의 형태로 들어오는데 그 삼방금의 형태 끝에는 은은한 분홍빛이 감도는 색감입니다. 그래서 색감이 너무 예쁘고요. 라즈아가란 이름답게 요 아이는 또 귀여운 얼굴을 가지고 있어요. 요 아이도 아까 로사로아처럼 생장점이 이렇게 독특하게 잎장을 쌓아 나가죠. 이 귀여운 매력을 가지고 있는 라자아가금 색감도 좋고 라자아가금도 수급이 좀 부족한 아이예요. 요 아이들 이 사이즈에 있을 때 하나씩 꼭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7.5cm 분에 심어진 라즈아가 금입니다. 미쉐린입니다. 미쉐린의 매력은 파스텔톤의 보랏빛 색감이고요. 이 아이들도 잎장 끝에서부터 이렇게 보랏빛으로 물이 들어오는데 또 은은한 분기도 이 아이 가지고 있어서 그 분기가 파스텔톤 색감을 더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잎장이 굉장히 귀엽죠. 이렇게 로젯이 촘촘하게 잎장을 쌓아가는 것이 너무 예쁜 얼굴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미쉐린의 쌩얼의 매력에 빠지고 싶다면은 이 착한 가격에 미쉐린 아이들 데려가 보시는 건 어떨까요? 7.5cm 분에 심어진 미쉐린입니다. 쉐린입니다. 쉐린도 미쉐린만큼이나 보랏빛 색감의 진수죠. 요 아이는 정말 고귀한 색감, 그 보랏빛의 정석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생장점에서부터 진하게 보랏빛 물 들어와 있죠. 그리고 분기도 뽀얗게 내려앉아 있는 것 같고요. 요 쉐린 아이들 요 색감 때문에 많은 사랑을 받는 아이고요. 요 아이들은 여러분들 외두 하나만 그 화분에 심어 주셔도 그 색감 때문에 너무 예쁠 것 같은 그런 아이입니다. 내가 작은 베란다에서 키운다면은 요런 색감의 아이들 작은 화분에 심어서 그 색감을 감상하는 것도 참 매력적일 것 같습니다. 7.5cm 분에 심어진 화분을 가득 채운 쉐린입니다.
물방울입니다. 물방울의 매력은 이렇게 잎장의 끝에 잎장 하나당 동그란 그 돌기를 가지고 있는 것이 물방울의 매력이거든요. 그 돌기 때문에 물방울이란 이름을 붙은 아이고요. 환엽 돌기 롱기시마처럼 이 잎장에 돌기들을 가지고 있는데 돌기들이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그리고 잎장 끝에 은은한 보랏빛 색감 잘 들어와 있죠. 이렇게 색감 좋고 물방울이 잘 들어와 있는 요 아이들이 가격 말도 안 되게 착합니다. 착한 가격으로 드릴 수 있다는 것도 저도 행복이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착한 가격에 아이들 데려가셔서 이 행복함을 만끽해 보시길 바랄게요. 7.5cm 분에 심어진 물방울입니다. 다이소 특집 마지막 아이 에오니움으로 준비했습니다. 핑크 마녀고요. 제가 얼굴 너무 깨끗하고 잎장 짱짱하고 정말 색감 끝내주는 아이들로 준비를 했습니다. 사실 이 가격으로 드릴 아이가 아닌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선물처럼 이렇게 다이소 특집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이 아이들 진짜 색감 예쁘고 너무 가격이 착하게 제가 드리는 아이들이니 얼른 하나씩 담아 가셔서 오늘의 다이소 특집을 마무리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수형 사이즈가 9에서 10cm 내외인 핑크 마녀입니다.
우리는 미친농부 흙 속에 꿈을 심는다. 햇살과 바람 속에서 희망이 피어난다. 다육맘과 함께 초록빛 마음을 나눈다. 당신의 사랑이 우리를 자라게 한다. 고운 손길로 가꿔준 작은 화분, 그 안에서 새로운 이야기가 자라고 당신의 마음 속에 피어날 때 우리의 노력도 꽃이 된다. 우리는 미친농부 흙 속에 꿈을 심는다. 햇살과 바람 속에서 희망이 피어난다. 다육맘과 함께 초록빛 마음을 나눈다. 당신의 사랑이 우리를 자라게 한다. 고운 손길로 가꿔준 작은 화분, 그 안에서 새로운 이야기가 자라고 변하고 달리게 다육맘과 함께 초록빛 마음을 나눈다. 당신의 사랑이 우리를 자라게 한다. 함께 키우는 식물처럼 우리의 꿈도 자라간다. 미친 농부 오늘도 나간다.